네, 문진석 의원입니다. 아, 지난 화요일 국토교통부는 국회 요구에 따라 실시된 서울 양평고속도로 자체 감사의 처분 요구서를 공개했습니다. 아, 이번 감사는 노선 변경의 의혹은 포함하지 않고 단순히 타당성 검토 연구 용역 수행 과정에서 발생한 문제들로 국한했지만 그간 우리 민주당이 제기한 의혹들이 상당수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아, 구체적인 내용을 보면 국토부는 일 차분 준공일까지 과업계획서 월간 진도보고서를 제출받아서 관리해야 하지만 용역 완료 시까지 제출받지 않았고 제출 지시도 하지 않았습니다. 국회 자료 제출 요구가 있고서야 뒤늦게 관련 자료를 제출받았으며 약 삼억 원의 과업을 이행하지 않았는데도 백 퍼센트 준공으로 인정하고 십팔억 육천만 원의 용역계약금 전액을 지급하는 등 총체적 부실이 드러났습니다. 뒷배가 있지 않은 한 이런 일처리는 있을 수 없습니다. 또한 가업 수행 계획서 네 쪽을 임의로 삭제하는 등 공문서를 변조해 의원실에 제출했고 원희룡 전 장관이 모든 자료를 투명하게 공개하겠다며 홈페이지에 게시할 때도 삭제본을 등록한 사실도 밝혀졌습니다. 한마디로 원희룡 전 장관이 국회와 국민을 속였다고 평가할 수 있는 감사 결과입니다. 아, 드러난 사실만으로도 원희룡 전 장관에게 엄정한 책임을 물어야 하지만 서기관 등 실무자 일곱 명에게만 징계를 요구하며 꼬리 자르기로 끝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원희룡을 살려 김건희를 지키려는 것은 아닌지 여기저기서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타진요가 생각난다며 상임위와 국정감사장에서 이죽거리고 근거 없이 야당 대표에 대한 공세는 거의 매일같이 하면서 정작 본인이 책임지겠다던 양평고속도로 감사 결과에 대해서는 이틀째 입을 꾹 닫고 있습니다. 아무리 침묵해도 이 사태의 주범, 의혹을 키운 당사자는 원희룡 전 장관이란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합리적인 의혹 제기에도 느닷없이 사업 백자를 선언하며 양평 주민들의 숙원을 짓밟고 말바꾸기와 거짓으로 전 국민을 분노케 한 대가를 반드시 치러야 합니다. 이번 감사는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 노선 변경에 따른 김건희 일가의 특혜와 원희룡 전 장관의 불법 여부는 손도 대지 못했습니다. 윤석열 탄핵까지 이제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 당신들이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려 했던 추악한 불법과 비리도 결국 김건희 특검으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민주당은 경제는 망치고 민생은 내팽개치면서 김건희에게만 충성한 윤석열 정권과 부역자들에게 진실과 정의의 철퇴를 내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김현 과학기술정보.